그래, 안전해 보이는 길로 가자. 강림아, 이쪽이야!
찾았다! 귀신의 분노! 차! 하리야, 다른 길로 가자!
이번엔 왼쪽으로! 유리는 모두 가짜였어! 낭떠러지야!
흔들다리는 쉽게 건널 수 있을 것 같지만 밧줄이 낡아 보이고, 짚라인은 새 것 같아 보이지만 너무 위험할 것 같아.
어떤 다리를 선택해야 하지? 흔들다리를 택해야 하나? 아니면 짚라인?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!